전세계의 미니카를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오늘은 어떤 미니카 리뷰해보도록 해볼까요? 자, 오늘은 Toyeast에서 지원해준 PARA64라는 브랜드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건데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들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할 미니카들을 가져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짜잔! 네, 여러분들 PARA64라는 브랜드, 이번에 미니카TV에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제작사인데요. PARA64는 이제 홍콩의 다이캐스트 붐과 더불어 가지고 이번에 새로 또 신생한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만나보게 될 미니카는 미쓰비시 GTO 3000 GT의 모습입니다. 그냥 언뜻 봐도 디테일이 와, 어마무시한데요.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미니카 개봉에 앞서서 PARA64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하판하고 분리하기가 굉장히 쉬운데요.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은 이거를 살짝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빠지게 되고, 그 다음에 차량을 이렇게 쉽게 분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다 디스플레이를 하거나 전시를 하고 나서 다시 이제 케이스에 넣어놔야겠다 싶으시면은 다시 구멍이 어디 있니 이거? 다시 이렇게 구멍을 맞춰서 넣은 다음에 다시 이 마개를 이렇게 딱 넣어서 이렇게 살짝 돌려만 주시면은 차량하고 하판하고 이렇게 고정이 되는 이런 기술이 들어가 있네요. 짜잔, 여러분 개봉하였고요. 우와, 디테일이 바퀴 휠 부분부터 보시게 되면은 바퀴 휠에 고무 바퀴로 되어 있는 것은 물론이고, 여기 바퀴 차체 프레임 자체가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 안쪽에 디테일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보시게 되면은 이전에 있었던 제조사들에 비해서 사이드 미러도 굉장히 충실하게 표현을 해주었고, 심지어 이 거울 같은 표현까지도 해준 부분이네요.
그 다음에 앞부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약간 그 옛날에 그 콜벳 디자인을 너무 많이 닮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이 뒤에 백라이트 부분도 클리어 파츠로, 지금 같은 빨간색이라서 티가 잘 안 날 수도 있는데, 이 부분도 이제 클리어 파츠로 아주 예쁘게 표현해 주었고, 배기구 부분도 신경 써서 디테일하게 만들어준 부분이네요. 안쪽에 운전석 부분이라든지 이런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준수하게 만들어져 있고, 저는 무엇보다 이 휠 표현이 특히나 실제 차량처럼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스포일러 부분들도 어디 하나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만들어준 부분입니다. PARA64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 제품이 아크릴 케이스로 고급스럽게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보관하지 않으실 때는 여기다가 이 접합핀을 끼워서 이렇게 끼워서 살짝 돌려주신 다음에 이게 스프링, 여기 부분이 이제 스프링으로 되어 있어요. 스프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눌러서 돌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따로 케이스만 이렇게 보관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만나보게 될 차량은 미쓰비시 갈란트 VR4. 스웨덴 1991년도 스웨덴 랠리 경주에서 우승을 했던 차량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미니카입니다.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나사 방식으로 되어 있기도 하네요. 이게 요즘 거랑 다른 건가? 나사 방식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아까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새로운 방식으로 이제 합판하고 이제 붙어 있는 경우도 있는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PARA64 같은 경우는 이렇게 QC, 그러니까 여러 번 이제 검수 과정을 거치는 그런 것들의 스티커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걸로 봐서 아주 검토 검수를 꼼꼼하게 하는 그런 브랜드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황스럽긴 했지만 바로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다 써가지고 되는 것도 있구나. 짜잔, 개봉하였고요. 오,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랠리 경주에서 우승한 차량이다 보니까 여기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 레이싱 차량들에만 들어가 있는 이 특유의 프레임 있잖아요. 안전 프레임이라고 해야 되나? 네, 안전 프레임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미쓰비시사의 이제 제품이다 보니까 미쓰비시 로고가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옆에 부분 보시게 되면 미셸린 타이어로 스폰서를 받은 것 같고, 시티즌이라고 하는 이런 로고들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네요. 랠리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이런 데칼들, 스폰서 데칼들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것들 랠리카들의 특징이죠. 바퀴 표현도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90년대에 많이 돌아다녔던 차량들의 그런 바퀴 휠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뒤에 부분도 보시게 되면은 백라이트도 클리어 파츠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표현을 해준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배기구 부분도 이렇게 딱 표현을 이렇게 해준 부분이네요. 그 다음에 이 차량 그냥 보시게 되면 약간 대우 아카디아의 모습이 떠오르시지 않으신가요? 약간 대우 아카디아의 모습이 좀 많이 연상이 되는 그런 클래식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PARA64 제품이 이 사이드미러 표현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만나보게 될 미니카는 바로 bmwi8 PARA64 제품이고요. 한번 개봉해서 보겠습니다. 리뷰에 앞서서 원제품인 PARA64 bmwi8 리버티워크 제품은 이 부분이 일장기가 아니라 욱일기로 되어 있다는 점, 미니카TV가 제조사와 협의해서 일장기로 다 교체를 한 제품이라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개봉하였고요. 오, bmwi8의 리버티워크 튜닝 키트이 적용된 모델이다 보니까, 우와, 이거 퀄리티가 진짜 너무 예쁘게 잘 만들어진 그런 미니카이고요. 옆에 부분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사이드미러 표현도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 이 뒤에 부분에 한번 보시겠어요? 네, 와, 이 뒤에 부분에 이 여기 이 스포일러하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부분, 이 i8는 이 특유의 이 백라이트 표현을 살려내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PARA64가 이 부분을 굉장히 진짜 잘 만들어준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쪽 앞쪽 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앞쪽에 헤드라이트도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 실내 디테일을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실내 디테일도 보시게 되면은 운전석이랑 이런 것들도 실제 i8 차량하고 비슷하게 잘 만들어진 부분이고, 전체적으로 마감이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전체적으로 도색이 굉장히 예쁘게 잘 되어 있고, 이런 튜닝 키트이 적용된 슈퍼카 모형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좋아하실 만한 그런 미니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미니카TV하고 함께 PARA64라는 새로운 브랜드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저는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 PARA64의 이 하판하고 차량하고 이렇게 접합하는 이 나사가 굉장히 신기하게 와닿, 뭐야 이거 왜 이래? 이 차량하고 들어가 있는 이 하판하고 차량하고 이렇게 결합시킬 수 있는 이 부품이 저는 굉장히 획기적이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요. 하판도 퀄리티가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고 아크릴 케이스로 되어 있는 점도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미니카TV 리뷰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was wrong to say I wouldn't change a thing, 'cause in the story of our lives, the best of times through color glass, time rolls on enough to let me move on past, but every little now and then it creeps on back to shade my smile.
I was wrong to say I wouldn't change a thing, 'cause in the story of our lives, the best of times through color glass, time goes on enough to let me move on past, but every little now and then it creeps on back to shade my smile.